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동천마을 이음축제, 네, 성인 강좌 탈춤 강사 김지훈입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고개잡이 어떻게 신명나게 즐기셨나요? 네, 자, 이번에는 또 이어서 우리 깨끼라는 사위, 깨끼춤을 한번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이 깨끼춤 또 어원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깨끼라고 하는 것은 자, 이 발 뒤꿈치질, 요것을 우리가 깨끔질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발 뒤꿈치질을 하는 것을 깨끔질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왔다라는 것과 그리고 꺾다, 꺾다에서 깨끼로 이렇게 말이 변형돼서 왔다, 이렇게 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꺾는 거, 이것에 아주 멋을 준 춤이 바로 오늘 학습할 깨끼 춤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양주별산대의 춤, 그리고 산대춤을 얘기할 때 이 타령장단에 추어지는 산대춤을 총칭하는 것이 바로 깨끼춤이라고 말도 하긴 합니다. 그래서 어, 양주별산대 이 산대춤의 타령장단 춤을 자, 산대춤을 한번 춰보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또 말을 그냥 자, 깨끼춤 한 판 춰보자 이렇게 총칭해서 쓰기도 하는 단어가 바로 이 깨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양주춤의 가장 핵심적인 동작이어서 그렇게 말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죠. 자, 이 재미난, 이 신명나는 꺾는 재미가 있는 깨끼춤 지금부터 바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또 한 번 더 머릿속에 익혀야 될 것이 바로 기본 호흡이겠죠. 이 기본 호흡에서 이 또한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하나에 내려가고 둘에 머무르고 셋에 올라오는 이 호흡이 절대 바뀌지 않으니까요. 이 호흡 잘 기억하시고 여기에 맞춰서 춤을 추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깨끼춤의 상체 동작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양손을요, 이렇게 왼손이 자신의 단전을 감싸게 두시고 오른손을 자신의 허리 뒤춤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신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까 봐요. 자, 뒤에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팔을 저를 따라서 박자에 얽매이지 않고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올라가고요.
자, 왼손과 오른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보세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얘는 내려오고 일로 가고, 이게 한 포인트가 되고요. 다시 올렸다가 그 다음에 그대로 팔꿈치서부터 꺾어서 내려오고, 다시 좌우 똑같이 할 때 올라오고 위로 가고 내려오고 올렸다가 다시 팔꿈치를 기준으로 꺾어 내리고, 다시 요것이 반복입니다. 그래서 박자에 얽매이지 않고 손의 동선만 움직이면은 이러한 동선들이 계속 만들어져요. 자, 잘 보고서 우리 천천히 체조를 하듯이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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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였던 동선에다가 이제 박을 분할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준비하고 있다가요, 얼수라고 하는 그 전 장단의 마지막 박에 팔이 움직이게 됩니다. 얼수의 팔을 쭉 올려요. 올려서 하나를 하면서 이 자세에서 하나 하면서 이렇게 꺾어 내립니다. 자, 이 손이 이렇게 내려왔죠. 그래서 구십 도로 꺾인 자세, 이 자세를 만들어주고 이 자세는 옆으로 펴진 자세가 돼요. 이게 하나예요. 하나, 둘, 셋에 올라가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둘, 둘, 셋에 둘, 팔꿈치를 기준으로 꺾어 내리면서 둘, 둘이 됩니다. 이때 뒤에 손은 이 상태에서 둘, 둘 하면서 허리 뒤로 들어가게 돼요. 둘, 둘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둘, 둘, 셋 하면서 다시 이 상태로 올라오죠. 그 다음에 셋, 둘 할 때 다시 팔꿈치를 기준으로 딱 꺾어 내리고 셋, 둘, 셋에 올라갔다가 넷, 셋 첫 머릿박에 넷, 둘 하면서 팔꿈치 기준으로 마찬가지로 꺾어 내립니다. 이때 뒷손도 마찬가지 전과 동일하게 뒤로 들어가게 돼요. 자, 뒷모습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얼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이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팔동작을 갖고 있습니다. 이때 꺾어 내려가는 맛이 있어야 돼요. 땅 하고 꺾이는 맛. 이게 부드럽게 내리는 게 아니라 탁 하고 꺾이는 맛.
딱 하고 꺾이는 맛, 딱 하고 꺾이는 맛. 이 맛을 살려주시면은 정확하게 표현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제 하체 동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하체 동작은 다리 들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고개잡이 했던 것처럼 발을 예비박에 얼수에 들어서 하나 할 때 깨끔질, 이 지탱하는 발의 깨끔질, 어떻게 보면 발 뒤꿈치질이죠. 이걸로 박을 먹습니다. 하나, 둘, 셋 할 때 앞으로 밀어주면서 이 두 번째 발을 둘, 둘에 뒤져요. 둘, 둘, 셋에 다시 올라가면서 이 발을 구십 도까지 똑같이 들어서 셋, 둘, 셋에 발꿈 뒤꿈치를 들면서 앞으로 밀어줘서 넷, 둘을 딛습니다. 자, 이 동작을 다시 한번 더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건 깨끔질이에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 발 뒤꿈치로 운동이 되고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발의 각도입니다. 발이 먼저 내려가거나 하는 게 아니라 구십 도를 유지하고 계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유지가 안 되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이렇게 내려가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당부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팔과 하체 동작을 연결해서 우리 깨끼사위, 깨끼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그 전 장단의 얼수, 사박에 삼소박에 몸이 들리겠죠? 넷, 둘, 셋에 들리면서 이 자세 하나, 둘, 셋에 들리면서 둘, 둘 할 때 꺾이면서 내려옵니다. 둘, 둘, 셋에 들리고 셋, 둘 할 때 팔꿈치 딱 꺾이죠? 셋, 둘, 셋, 넷, 둘 할 때 앞으로 뒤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이 되겠습니다. 자, 뒷모습으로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준비, 얼, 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덩, 엉따, 끼, 덩, 기닥, 얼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춤은요, 세 장단을 연속해서 추는데요. 세 장단을 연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저는 여기서 동선이 짧으니까 나머지 동작들은 거의 제자리에서 할 테니까요. 선생님들은 보시면서 장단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앞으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이 깨끼춤 신명나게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 취하시고요. 얼, 수, 덩, 엉, 따, 끼, 덩, 기닥, 얼, 수, 덩, 엉, 따, 끼, 덩, 기닥, 절, 수, 더더, 엉, 따, 끼, 덩, 기닥, 얼수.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 꺾는 맛, 꺾는 맛이 아주 매력적인 깨끼춤을 한번 신명나게 춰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깨끼춤 재미나게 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이 깨끼사위 제가 공연에서 어떻게 연행했는지, 어떻게 연희했는지 영상으로 보면서 오늘 수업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